컷!
컷!
안녕하세요. 저희는 강동대학교에 재학 중인 항공관광과 19학번
그리고 홍보대사 17기 오지연
이하은입니다.
우선 다른 과 보면은 자동차과나 보건 쪽으로는, 보건 쪽은 진짜 병원처럼 해놓은 것 같고 엄청 잘 돼 있었어요.
맞아요. 진짜 베드나 이런 것도 다 잘 꾸며져 있고 냄새도 뭐 병원 냄새 나요. 진짜로.
거기 예술관이 이번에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좋더라고. 제일 좋은 건물.
맞아. 그리고 잘 되어 있고 일단 컴퓨터. 뭐죠?
컴퓨터가 맥이었죠.
맥.
그리고 자동차 쪽은 진짜 공장처럼 해가지고 저도 캠퍼스 투어 하면서 몇 번 가봤었는데 잘 돼 있더라고요. 실습은 저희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과는 어떻죠?
우리 과는 일단 비행기실 너무 잘 되어 있죠. 위에 뭐 오버헤드 빈이나 의자 이런 것도 진짜 비행기처럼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미지 메이킹실 막 책상에 거울도 붙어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appearance 체크나 자기 이미지 체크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더 수업에 잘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저희 학교 실습실만큼은 진짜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아요.
우선 가장 기본적인 입학장학금. 저는 25%에 해당됐고, 너는?
저는 용인 지역이어서 50%에 해당됐었어요.
학교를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통장에 등록금이 들어왔더라고요. 그리고 또 국가장학금도 저희 신청할 수 있어가지고 돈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저는 학점도 잘 챙겨가지고 이번에 성적장학금도 받을 수 있었거든요.
부럽네요.
네. <laughs> 그래서 저희 정말 이 학교에 정말 많은 지원을 받고 있고 그리고 많은 장학금 제도가 있으니까 정말 효도할 수 있는 학교인 것 같아요.
저희 카페, 헬스장, 서점, PC방도 있고, 그래서 PC방에서 이제 통학하는 학생들은 거기서 막 컴퓨터 하다가 가기도 하고.
제가 버스 기다릴 때, 그럴 때 하고 나서, 그리고 저희는 카페도 정말 잘 돼 있어가지고 저는 거기 중에서 패션 후르츠 아이스티가 진짜 맛있었어요.
네. 저도 아이스티 즐겨 먹습니다.
근데 거기 이제 너무 인기가 많아서 자리 잡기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헬스장도 이제 자취나 기숙사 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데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 몸 관리도 하기 좋고 날씬하고 예쁘게 관리할 수 있죠.
네.
서점은 어때요?
서점은 책을 한참 살 기간에는 진짜 줄이 기니까 최대한 빨리 가셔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는 오히려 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시간을 활용해서 책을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1학기 때는 기숙사를 살았는데 아무래도 새내기 때는 동기들이랑 빨리 친해져야 되니까 4인실 쓰면 진짜 동기들이랑 엄청 빨리 그리고 깊게 친해질 수 있어요.
뭐니 뭐니 해도 금공강이죠.
금공강. <laughs> 금공강이죠. 저희가 학교 자체가 금요일에는 좀 쉬기 때문에 요새는 근데 금공강이 좀 아닌 과가 한두 개씩 있다고 들었어요.
근데 저 같은 통학러한테는 정말 금공강은 행운이죠. 다른 학교에는 금공강 하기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 학교는 정해져 있으니까 학교 다니는 부담도 적고 그래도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
금요일부터 놀아야죠.
지금까지 이제 강동대학교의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성스럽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홍보대사 17기 오지연.
이하은이었습니다.